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팰리세이드는 대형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부터 기술, 안전성, 주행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패밀리카나 고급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외관은 더욱 웅장하고 세련된 스타일로 다듬어졌으며 새로운 라디에이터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 디자인은 차량의 전면부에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안정감 있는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크롬 디테일이 고급감을 더해주고 있으며 이십 인치 대형 휠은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실내는 최고급 소재와 최신 기술이 결합된 럭셔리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을 모두 만족시키며 ambient light와 나파 가죽 시트는 고급 세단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삼 열 시트 구성은 여유로운 공간을 자랑하며 전 좌석에 독립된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모두가 쾌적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배려되어 있습니다. 또한 뒷좌석 승객을 위한 유에스비 포트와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부드러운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강력하면서도 정숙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은 험로 주행 성능까지 강화되어 눈길이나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대의 첨단 스마트 센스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안전 기능으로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연결되며 고급 오디오 시스템은 뛰어난 사운드를 제공해 차량 안에서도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과 차량 원격 제어가 가능한 블루링크 시스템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차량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함도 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는 실용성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가족을 위한 안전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로 라이벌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새롭게 변화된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능들로 대형 SUV 시장의 기준을 다시 정의하고 있는 이 모델, 직접 경험해보신다면 그 진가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AUTO CAR DREAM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